안녕하세요, 칸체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십 점 이십일 버전 패치 후 일 티어 덱으로 떠오른 신성 워윅덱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덱 같은 경우 패치 직전에도 랭크 상위권에서 종종 사용됐었던 티어 덱으로 패치 이후에 신성 시너지가 버프를 받으면서 더 떠올랐습니다. 이 덱의 가장 큰 장점은 다른 티어 덱보다 선택받은 자 시너지에 구애받지 않아 상황에 따라 다른 덱 구성을 가져갈 수 있는 유연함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덱이 유연한 만큼 난이도가 상당히 높고 핵심 캐리 유닛인 워윅이 잘 붙지 않으면 후반부에 덱 파워가 잘 나와주지 않기 때문에 워윅이 잘 나오거나 덱이 많이 겹치지 않을 경우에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는 추천 선택받은 자 시너지입니다. 이 덱을 하시기에 가장 좋은 선택받은 자 시너지는 바로 신성입니다. 신성 선택받은 자 시너지를 받으면 최종 조합의 육 신성 시너지를 맞출 수 있고 빠르게 사 신성 시너지를 받을 수 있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지만 오공의 경우 value가 다른 유닛에 비해 크게 떨어지기 때문에 초반에 잘 붙어 삼성작이 수월할 경우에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신성 시너지 다음으로 좋은 선택받은 자 시너지는 바로 사냥꾼입니다. 핵심 유닛이 워윅인 만큼 사냥꾼 시너지를 받을수록 워윅의 캐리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사냥꾼 시너지로 선택받은 자를 받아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펠리오스의 경우 value가 비교적 떨어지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냥꾼 시너지 다음으로 좋은 선택받은 자 시너지는 바로 조율자입니다. 이번 패치 후로 조율자 시너지가 큰 버프를 받아 굉장히 좋아졌고 이렐리아의 경우 삼성작을 수월하게 할 수 있어 나쁘지 않습니다. 이외에 워윅 싸움꾼 선택받은 자도 핵심 유닛인 워윅 이성을 빠르게 뽑을 수 있어 사용해주셔도 좋습니다. 두 번째는 빌드업 과정입니다. 먼저 선택받은 자를 사용하지 않고 빌드업하는 방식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렙 때는 이런 식으로 사결투가 시너지를 중심으로 선지자 시너지를 받아주도록 합니다. 여기서 칼리스타가 뜨지 않았다면 신짜오를 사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결투가 유닛보다 신성 유닛들이 잘 붙어줬을 경우엔 이런 식으로 사신성 시너지를 챙겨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이템의 경우 워윅의 딜템인 스태틱과 죽음의 검과 수호는 야스오나 칼리스타 둘 중 하나에게 넣어 사용해주시는 게 좋고, 태양불꽃 망토나 주로차원문이나 덤불조끼와 같은 탱템은 잭스에게 넣어 사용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육 렙 때는 이런 식으로 이렐리아를 추가해 신성 시너지를 받아 잭스의 캐리력을 높여줍니다. 칠 렙 때는 결투가 유닛 둘을 빼고 워윅과 럭스와 유미를 넣어 사신성과 신비술사 시너지를 챙겨주도록 합니다. 팔 렙 때는 이런 식으로 잭스와 잔나와 피오라를 빼고 리신과 요네와 킨드레드를 추가해 삼 조율자와 이 사냥꾼 시너지를 받아줌과 동시에 덱 value를 높여주도록 합니다. 여기서 구렙을 간다면 이즈리얼을 넣어 현혹술사 시너지를 받아줍니다. 여기서 질리언 이성이 붙어준 상황이라면 이영혼 시너지의 의미는 크지 않기 때문에 유미 자리에 질리언을 넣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보통 이렐리아나 쉔 조율자 선택받은 자를 받는 경우에 이런 식으로 최종 조합을 가져가게 되고, 사냥꾼 선택받은 자를 받을 경우엔 이런 식으로 이즈리얼보다 애쉬를 넣어 사사냥꾼 시너지를 받아 워윅의 캐리력을 극대화시켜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다음은 선택받은 자를 사용하면서 빌드업하는 방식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초반에 피오라나 야스오나 잭스 결투가 선택받은 자가 나왔을 경우의 빌드업 방식입니다. 오 렙 때는 이런 식으로 사결투가 시너지를 중심으로 선지자와 신성 시너지를 받아줍니다. 육 렙 때는 유미를 넣어 신비술사 시너지를 받아주도록 합니다. 칠 렙 때는 킨드레드를 넣어 영혼 시너지를 받아줍니다. 이 경우 칠 렙이나 팔 렙 reroll 전에 선택받은 자를 손절하고 다른 선택받은 자를 찾아야 하기 때문에 이후의 과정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신성 선택받은 자가 나왔을 경우의 빌드업 방식입니다. 오 렙 때는 이런 식으로 사 신성 시너지를 중심으로 선지자와 신비술사 시너지를 받아줍니다. 육 렙 때는 킨드레드를 추가해 영혼 시너지를 받아줍니다. 킨드레드 대신 칼리스타를 넣어 이결투가 시너지를 받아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칠 렙 때는 이런 식으로 워윅을 추가해 넣어주도록 합니다. 팔 렙 때는 잔나를 빼고 쉔과 리신을 추가해 육신성 시너지를 완성해주면서 조율자와 결투가 시너지를 챙겨줍니다. 여기서 구 렙을 간다면 요네를 추가해 삼 조율자 시너지를 받아주도록 합니다. 세 번째는 덱의 운영 방식입니다. 이 덱 같은 경우 유닛들의 삼성작보다는 핵심 유닛인 워윅의 이성작이 가장 중요하고 후반부에는 오 코스트 유닛인 리신과 요네의 이성작이 중요한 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코스트 유닛들을 뽑기 좋은 팔 렙이나 구 렙 reroll이 좋고 이를 위해서 빠른 레벨업 플레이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레벨업 타이밍에 대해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이 스테이지 때는 좋은 선택받은 자 유닛과 고코스트 상점을 빨리 보기 위해 오 렙을 최대한 빠르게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뒤로 연승 중이라면 삼 다시 일, 그게 아니라면 삼 다시 이 라운드에서 육 렙을 찍어주도록 합니다. 레벨업을 밀어주는 덱이기 때문에 육 렙을 찍은 뒤에는 reroll을 하지 않고 돈을 최대한 모아 사 다시 일 라운드에서 칠 렙을 찍어주도록 합니다. 칠 렙을 찍은 뒤에 덱 파워가 약하거나 피 상황이 좋지 않다면 이십 원 아래로 내려가지 않게 reroll을 해서 덱을 강화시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고렙 reroll이 더 좋은 덱이기 때문에 덱 파워가 강하거나 피 상황이 여유롭다면 reroll을 하지 않고 돈을 모아 팔 렙 reroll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팔 렙의 경우 레벨업 후 reroll 돌릴 돈이 이십 원 이상 남았을 경우 레벨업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 보통 유닛들이 잘 붙어 여유롭다면 사 다시 오, 그게 아니라면 오 다시 일 라운드에서 팔 렙을 찍어주도록 합니다. 팔 렙을 찍은 후에는 워윅 이성작을 필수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뒤로 덱 파워가 충분히 강하고 피 상황이 여유롭다면 구렙각을 봐주도록 하고 피가 삼십 이하거나 덱 파워가 약한 상황이라면 구렙각을 보지 않고 reroll을 해서 리신이나 요네와 같은 후반부의 덱 파워를 높여줄 수 있는 고value 유닛들을 찾아주도록 합니다. 삼성작의 경우 보통 이렐리아나 럭스나 워윅 정도만 봐주시는 게 좋고 이 외의 유닛들은 돈 낭비이기 때문에 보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외로 잭스 신성 선택받는 자가 나왔다면 럭스 자리에 사용해주고 삼성작을 봐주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번째는 덱의 배치 방법입니다. 앞라인을 담당하는 조율자 유닛들의 경우 일선에 배치해 탱커 역할을 수행하게 하도록 합니다. 이렐리아와 요네의 경우 강역 씨씨기를 가지고 있는 특성상 상대 유닛들이 뭉쳐있는 곳 바로 앞 일선에 배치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리신의 경우 일성이거나 수호천사와 같은 탱템이 없다면 일선에 배치했을 경우 끔살당할 확률이 높아 이성이거나 탱템이 있을 경우에만 일선에 배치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리신에게 고속연사포를 넣어줬거나 일성일 경우에는 이선에 배치해주도록 합니다. 핵심 딜러인 워윅의 경우 일선에 배치하면 리신과 마찬가지로 끔살당할 확률이 있어 안전하게 이선에 배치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이런 식으로 일선 유닛들을 워윅의 동선을 방해하게 배치하면 워윅이 딜을 잘 하지 못하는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워윅의 동선을 열어주는 식으로 배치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나머지 유닛들은 사선에 배치해주도록 합니다. 럭스의 경우 스킬을 대각선 방향으로 쓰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 상대 유닛들이 몰려있는 곳 반대쪽 구석에 배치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아이템 설명입니다. 먼저 덱의 우선순위 아이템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태틱의 경우 이번 패치의 큰 버프 이후 워윅의 핵심 코어템으로 공격 속도가 빠르고 신성 시너지와 궁합이 좋아 워윅의 딜템으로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초반 효율이 좋아 빌드업 과정의 피관리에도 큰 도움이 되며 근접 유닛들만 있어 상대방 후방 딜러 유닛들을 노리기 힘든 덱의 약점 또한 커버 가능한 핵심 코어템입니다. 다음으로 수은의 경우 씨씨기에 취약한 워윅의 단점을 커버해줄 수 있는 가장 좋은 탱템이며 특히 씨씨기가 강력한 명사수 덱이 많은 게임에서는 더더욱 중요한 탱템입니다. 이 덱을 할 때 처음 초밥집에서 가져오면 좋은 아이템은 바로 곡궁입니다. 곡궁을 가져오면 초중반 피관리에 큰 도움이 되면서 워윅의 핵심 코어템인 스태틱을 만들어줄 수 있어 굉장히 좋습니다. 곡궁 다음으로 가져오면 좋은 아이템은 바로 비에프 대검입니다. 비에프 대검을 가져오면 워윅의 딜템인 죽음의 검과 탱템인 수호천사를 만들 수 있어 나쁘지 않습니다. 이 덱을 할 때 만들면 좋은 뒤집기 아이템은 바로 신성 특성 아이템입니다. 신성 특성 아이템을 만들면 신성 선택받은 자 없이 육신성 시너지가 가능해 만들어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최종 조합의 핵심 유닛들의 각각 풀템 상황입니다. 먼저 덱의 탱커 역할을 담당하는 쉔에게는 태양불꽃 망토나 지로차문이나 용의 발톱과 같은 탱템을 넣어주도록 합니다. 차선책템으로 에이디디를 중심으로 하는 상대방이 많다면 덤불조끼도 효율이 나쁘지 않고 워모그를 넣어 탱킹력을 높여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여기서 탱템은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한 유닛에게 몰아 사용해주시는 게 좋은데 이렐리아 삼성각이 보이거나 잭스 신성 선택받은 자를 사용해 잭스를 사용해야 하는 경우 쉔보다 이렐리아나 잭스에게 넣어 사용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요네에게는 도적의 장갑을 넣어 딜과 탱 모두 챙겨주도록 합니다. 요네 이성이 빠르게 붙어줬다면 블루나 모렐로노미콘이나 데켓과 같은 아이템을 넣어 사용해주셔도 좋습니다. 리신에게는 수호천사를 넣어 생존력을 높여주고 고속연사포를 넣어 스킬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도록 하고 블루를 넣어 스킬 쿨을 빠르게 돌려주도록 합니다. 차선책템으로 슈진의 창을 넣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워윅에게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스태틱과 수은은 고정으로 넣어주시는 게 좋고 남은 자리에는 죽음의 검을 넣어 딜을 극대화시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죽음의 검을 왜 넣어주는지에 대해 의문점이 있으실 것 같아 말씀드리자면 스태틱의 전기딜로 죽음의 검 스택이 쌓이기 때문에 스택을 빠르게 쌓을 수 있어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차선책템으로 수호천사를 넣어 생존력을 높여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정의의 손길이나 구인수를 넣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럭스에게는 보석 건틀릿이나 루덴의 메아리나 모렐로노미콘과 같은 에이피딜템을 넣어 사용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만 럭스 삼성작이 되지 않고 요네 이성이 붙어준 상황이라면 요네 이성에게 에이피딜템을 몰아 사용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지금까지 현재 티어덱인 신성 워윅덱의 공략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